자, 오늘은 충청도 부남호로 낚시를 갑니다. 자, 오늘 또 모처럼 만에 가는 창공에 가는데 비가 눈치 있게 안개 끼면서 옵니다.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5시 반입니다. 부남호로, 그나마 좀 부남호가 그래도 물이 좀 있어가지고요. 부남호 쪽으로 갑니다. 자, 아침 일찍 왔는데요. 서해마트가 문을 열었는지 모르겠어요.
약 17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안 열었을 건데요. 만약 문 안 열었으면 그냥 낚시점에 가서
시속 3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지렁이 사고 막걸리 있으면 하나 사겠습니다. 아, 비가 내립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눈으로 보는 거하고 틀려. 사진이.
야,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와, 물 많이 찼구나.
구경해.
오유, 오유. 원시림 치고 나가는 것 같은데? 싱용풀이야? 오, 이게 무슨 뭐, 자연을 뭐, <laughs> 자연인 같아?
창섭이한테 색다른 경험을 시켜준 거다, 내가.
음,
내가 저번에 일로 왔어.
어,
차들이 안 다녀서 그렇지. 좋았지?
음.
다섯 대를 폈습니다. 아, 수심은 1m 80에서요. 3m권, 긴 데는 3m권까지 나와요. 일단은 지렁이를 꽂았는데요. 입질은 없어요. 지금 폈으니까요. 조금 하다가 점심을 먹겠습니다. 자, 부남호 월척붕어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비도 그쳤고요. 바람이 좀 부는데 그나마 좀 바람이 덜 부는 이 나무 옆에 앉아 가지고요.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형수님이 고추장 삼겹, 제육볶음에 깍두기 이렇게 해서 밥을 먹으려고 지금 밥을 하고 있습니다. 밥은 했고요. 지금 국을 끓이고 있어요. 아, 맛있을 것 같아요. 밥 먹고요. 나왔습니다. 지렁이 꽂아서 던져놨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 지금 입질은 없어요. 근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본류권이라 또 이렇게 회유하다가 지나가시다가 불쌍해서 한번 물어주는 붕어 있으면 월척급으로 한 마리 잡고 싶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야간 찌를 달고 지금 밤낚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렁이 두 대에 떡밥 하나, 두 대. 하나는 걸려서요, 밑걸림에 끊어졌습니다. 밤이라 이제 다 떡밥으로 잡아 돌렸고요. 4대 폈습니다. 물이 한 30cm 정도 빠져가지고요. 내렸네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람도 안 불고, 벌레도 없고요. 춥지도 않고요. 참 좋은 날씨예요. 낚시하기는. 그리고 녹조도 없고요. 녹조는 저 1번 제방 밑으로는 완전히 녹조인데, 요 위쪽으로는 없어요. 거의 다 밑으로 흘러 내려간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았다. 네. 잔바리 애기 떡밥. 감사. 아, 한 마리 나왔습니다. 떡밥이. 아, 입질이 되게 미약해갖고 밑으로 살짝 처박혀갖고요. 건지니까 있네. 한 마리 잡았습니다. 마수거리 놔줍니다.
아, 오다가 털었습니다. <laughs> 살 걸렸었나봐요. 아, 이거 밤에 입질하네요. 기대가 됩니다. 오늘 날씨. 바람도 안 불고요. 지금 날씨 너무 좋아요. 춥지도 않고. 어차피 뭐 내 기준으로는 지금 손바지를 입어서 안 추운 거거든요. 그 방한 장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즐거운 낚시입니다, 지금. 잡았다. 우와. 우야. 좋아요. 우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와. 예. 예. 부남호 붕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와. 오. 와. 드디어 부남호 붕어 밤에 나와줍니다. 아, 커요. 이야, 이쁩니다. 드디어 잡았습니다. 그래도 28cm 나왔네요. 좋습니다. 아이고, 씨. 어? 어디 갔니? 살림만 가지려 했는데요. <laughs> 튕기쳐 나갔습니다. <laughs> 자동 방생됐습니다. 두 수째. 잡았다. 오카, 좋아. 우와. 네, 세수째. 세수째.
와, 우와, 우와. 씨가 쫙 올라와요. 아이고, 잡았습니다. 이뻐요, 황금색. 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잡아. 올립니다. 올립니다. 잡았어. 아하. 좀 더 기다려볼 걸 그랬네. 아하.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올려. 좀만 더. 와. 와. 잡았습니다. 붕어 아저씨. 고만고만한 것 같아요. 자, 또 나왔습니다. 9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뻐요. 밤에 나오네. 희한하네. 아, 날이 밝았습니다. 몇 번 해보다가요. 재수하겠습니다. 오전에 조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고기들이 뛰긴 하는데, 기대를 가지고 한번 오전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았습니다. 아침 한수.
아, 부남호 붕어 아침 한수 나왔습니다. 우와, 우와, 나왔습니다. 우와, 나왔습니다. 이야, 좀 커요. 좀 커요. 조금 커요. 와, 좋습니다. 자, 슬슬 날이 밝아서요. 이제 뭐 지렁이도 다 썼고요. 떡밥도 다 썼고, 이제 접으려고 합니다. 지금 요 가을 날씨, 이제 뭐 녹조도 많이 사그러들었고요. 약간 좀 쌀쌀해지면은 큰 것 좀 나올 것 같아요. 뭐 쏠쏠하게 재미있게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나왔고요. 지렁이하고 떡밥, 딸기 부루텐에 나왔어요. 오늘 또 부남호 와서 재밌게 즐거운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쪽 건너편에 조사님도 엄청 많이 왔어요. 아, 이게 이 부남호도 주말에는 조사님들이 많이 오네요. 안 오는 줄 알았더니 많이 와서 낚시를 하십니다. 그리고 수심 깊은 데서 하니까 물이 좀 빠져도 걱정이 없는 게 <laughs> 너무 좋아요. 조금 이제 수심이 적당한 수준에 있는 데서 낚시를 하면은 물이 빠져버리면은 쭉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는 뭐 수심이 뭐 2m, 3m권 나왔던 데라 그렇게 물 배수에 뭐 큰 불편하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배수를 해도 나와졌고요. 뭐 크지는 않은데 조금 추워져야 덩어리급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낚시하기는 요 시기에 낚시해서 꽝 안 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저 상류 쪽에서 저번에 비 좀 와서 했을 때 꽝 치고 갔거든요. 그래도 꽝은 면한 낚시를, 가을 낚시를 하고 갑니다. 이제부터 이제 가을 낚시 시즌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자, 재밌게 놀다 갑니다.
라면을 끓여 먹고요. 이제 슬슬 접고 퇴근하려 합니다. 그래도 잘 놀다 갑니다. 조그만 거는 놔주고요. 그래도 이 정도 잡았습니다. 뭐 월척급 하나에다가 뭐 7치 8치 이래요. 자, 잘 놀다 갑니다. 이제 놔주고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놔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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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줄게. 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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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